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양가예요. <laughs> 자, 오늘은 제가 항상 많은 분들이 물어봐 주시는 주제로 영상을 찍어보게 됐는데요. 보시다시피 예, 맞습니다. 제가 평상시에 챙겨 먹는 영양제를 한번 같이 여기 약통에 담으면서 소개를 해볼까 하는데요. 저는 현재 지금 일곱 가지, 총 일곱 가지의 해외 제품과 국내 제품을 섞어서 섭취를 하고 있고요. 제가 평소에 어떤 걸 챙겨 먹는지 한번 같이 보시죠. 자, 일단 약통. 약통은 다이소에서 샀고요. 이거 천 원인가? 천 원인가 주고 산 것 같아요. 자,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일주일치를 한 번에 담아둘 수 있고요. 아주 편합니다. 이번에 출장 갈 때도 썼는데 괜찮더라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다이소 가서 구매하세요. 자, 첫 번째 영양제인데 오메가쓰리예요. 오메가쓰리인데 이 제품은 마이프로틴 제품이고요. 총 이백오십 알이 들었는데 하루에 세 번 섭취를 하면 됩니다. 알갱이는 생각보다 크고요. 근데 오메가쓰리는 다 이 정도 하지 않나요? 보이시나? 오메가쓰리? 되게 맑고 투명한데 이게 오메가쓰리 잘못 산 사람들 후기 들어보면 오메가쓰리 먹고 트름하면 그렇게 입에서 비린내가 난다고. <laughs> 근데 이 제품은 저는 그런 적은 한 번도 없어요. 빈속에 먹고 트름을 해도 음, 냄새 이상하고 그런 건 없었습니다. 저는 일단 이렇게 준비를 해놔요. 빨리 밥 먹어야 되는데 이거 언제 챙겨 먹고 앉아있어. 그래서 항상 이렇게 좀 세팅을 해두는 편입니다. 자, 오메가쓰리 하나씩 이렇게 담았고, 두 번째는 밀크씨슬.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쿠팡 직구로 구매를 했고요. 쿠팡에서 직구로 구매를 했는데 요게 지금 제가 다 먹었어요. <laughs> 다 먹어서 새로 사야 되는데 정신이 없어서 못 샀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조만간 새로 사서 이 통에 같이 넣어서 먹을 예정입니다. 이것도 지금 한 두 통째인가 먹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칼슘과 마그네슘입니다. 이 제품 역시 마이프로틴 제품이고요. 알갱이는 오메가쓰리보다 조금 더 작아요. 오메가쓰리보다 조금 더 작고 얘는 총 구십 알이 들어있는데 이것도 하루에 세 번. 그래서 항상 오메가쓰리랑 같이 챙겨 먹거든요. 챙겨 먹으려고 노력은 하는데 쉽지 않은 거. 그래서 이렇게라도 세팅을 해놔야 그나마 좀 먹을 수 있다는 거. 네 번째 제품은 비오틴인데요. 제가 원래 비오틴을 안 먹다가 먹기 시작한 게 제가 네일 케어를 지금 일 년 넘게 꾸준히 받고 있어요. 할수록 손톱이 얇아지는 게 느껴져서 뭐 영양제 챙겨 먹을 만한 거 없나 하고 찾아보니까 네일 아트나 뭐 염색, 탈색 자주 하시는 분들이 비오틴을 되게 많이 챙겨 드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것도 쿠팡으로 직구를 했습니다.
이렇게 비오틴 매일 챙겨 먹고 있고, 이거는 백 알이 들었고 하루에 한 알 먹으면 됩니다. 그 다음 철분하고 아연. 제가 기립성 빈혈, 기립성 저혈압이 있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핑 돌고 헌혈하러 가서도 철분제 챙겨 드세요라는 말을 많이 들어서 먹기 시작했거든요. 이 제품 역시도 마이프로틴 제품이고, 다 마이프로틴으로만 먹는 이유가 있냐 싶으시겠지만 일단 저는 이것저것 찾아서 비교하는 걸 너무 귀찮아하고요. 후기가 다 괜찮아요. 후기가 좋아요. 그리고 가성비가 쩐다는 후기를 많이 봐서 제가 또 한 가성비충이기 때문에 가성비 좋다는 말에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또 마이프로틴 ambassador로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왕 먹는 거 마이프로틴 제품을 먹자 하면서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멀티비타민입니다. 멀티비타민. 이 제품은 백팔십 알이 들어있고요. 하루에 한 알만 먹으면 됩니다. 이 제품도. 얘는 크기가 굉장히 작고 소중해요. 제가 예전에 먹었던 멀티비타민들은 되게 컸거든요. 그리고 입에 넣고 물 삼키기 전까지 그 으, 향이 으 막 이랬는데 이거는 알맹이도 작고 향도 역하지 않아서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최근에 유산균을 먹기 시작했는데 씨제이 유산균 다이어트거든요. 제가 유산균을 뭐냐 비오비타 거 가루로 된 걸 먹는데 제가 그 광희 네고왕 보고 산 거거든요. 그냥 효과 있으니까 챙겨 먹는다는 느낌을 들었는데 이제 슬슬 나이를 먹으면서 장 건강에도 신경을 쓰고 시, 쓰게 되더라고요. 자연스럽게. 이것저것 먹어보다가 요거를 딱 먹고 제가 이거 먹은 날 이상하게 이거 먹고 배가 꾸룩꾸룩 거려가지고 저는 이거 먹었다는 생각을 못하고 아, 뭐 잘못 먹었나? 이랬는데 그날 그리고 그 다음날 굉장히 화장실을 상쾌하게 다녀와서 뭘 내 잘못 먹은 건가 뭘 잘 먹었나 생각을 하니까 이게 딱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업체에다가 내가 이거 먹고 배가 꾸룩거렸는데 이게 아픈 꾸룩거림이 아니라 좀 기분 좋은 긍정적인 꾸룩거림이었다 그랬더니 거기서도 충분히 그럴 수 있는 현상이고 긍정적인 현상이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지금 한 통을 다 먹고 두 통째 먹고 있고 냉장고에 또 몇 통이 있거든요. 당분간은 계속 함께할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먹고 제가 화장실 원래도 못 가는 건 아니었지만 더 잘 가게 되고 마무리가 너무 상쾌한 시원한 그런 마무리여서 공구를 또 진행을 하고 있고요. 실제로도 이거 먹고 제 친구들도 쾌변했다는 소식 전해 들었고 변비가 있는 친구는 오랜만에 똥방구를 꼈다고 <laughs> 디엠으로도 선생님이 굉장히 효과를 잘 보고 있다고 후기를 보내주셔서 역시 내 선택은 틀리지 않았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증명한 것 같아요. 저는 항상 얘기를 해요. 더 좋은 게 있으면 저는 갈아타야죠. 저도 그냥 흔한 소비자에 불과하기 때문에 좋은 게 있으면 저도 갈아탈 예정이니까 좋은 제품 있으면 추천도 좀 해주세요. 혹시 몰라요. 또 공구로 저렴하게 데려올 수 있을지.
제가 먹는 영양제들은 요렇게 일곱 가지가 있다. 언제 먹냐는 질문을 또 해주실 것 같은데, 저는 대부분은 그냥 아침 공복에 먹고 바로 식사를 때리는 편이에요. 때린다는 표현이 웃긴가? 바로 밥을 먹는 편이에요. 물이랑 먹을 때도 있고 호박즙이랑 먹을, 먹을 때도 있는데, 이제 정말 나이를 먹고서 영양제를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챙겨 먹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평상시에 제가 뭘 먹었는지 궁금했던 분들이나 아니면 영양제, 가성비 좋은 영양제 찾고 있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참고하셔서 구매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떻게 궁금증이 좀 해소가 되셨을까요? 이랬는데 아무도 안 궁금해했으면 어떡하지? 아니야. 다들 질문을 많이 해주셨어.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제품이 있다면 댓글로 마구 달아주시면 제가 또 먹어보고 괜찮으면 이렇게 소개를 하는 영상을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아. <laughs>